게임을 좋아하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. 김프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아웃라이더스 게임 부캐릭터를 키우실 때 무기의 3등급짜리 모드만 공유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런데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란가 모르겠어요. 혹시나 해서 알려드립니다. 저는 현재 트릭스터를 새로 키우고 있는데요. 트릭스터 캐릭의 3등급짜리 모드를 보면 중간중간에 비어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자물쇠로 채워진 모드들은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도 이름이 뜨질 않아서 어떤 모드인지 알 수가 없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화면에서 R캡처로 이런 식으로 캡처를 합니다. 요새 모드를 중심으로 위아래로 나눠서 요새 모드 위쪽으로 한 장, 요 아래쪽으로 한 장 이렇게 찍어보면 현재 제 트릭스터는 14개의 모드가 없더라고요. 자기가 키우고 있는 부캐릭에 없는 모드들을 확인하셨다면 메인으로 키우던 캐릭터로 변경을 해줍니다. 그런데 우선적으로 자신이 키운 메인 캐릭터의 3등급짜리 모드가 전부 있어야겠죠. 저 같은 경우는 테크노맨서, 파이로맨서, 데바스테이터 모두 이 방법으로 3등급짜리 무기 모드는 다 열었습니다. 자, 그래서 테크노맨서 모드들을 보면 전부 다 있죠. 그리고 또 준비물이 하나 있는데 아까 트릭스터 같은 경우 14개 모드가 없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무기 중에 어떤 무기든지 모드를 장착할 수 있는 무기가 14개 정도 준비되어 있으셔야 합니다. 지금 저는 주무기로 12개, 보조무기로 2개 해서 총 14개를 준비를 했습니다. 무기 파밍 같은 경우는 그냥 낮은 등급의 탐험 모드를 도셔도 되고 스토리 모드에서 만만한 거 찍어서 플레이 하셔도 됩니다. 왜냐면은 모드만 챙길 거기 때문에 아이템 레벨은 상관이 없죠. 자, 이제 무기가 준비됐으면 이렇게 트릭스터의 무기 모드를 캡처해 놓은 사진을 보면서 모드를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. 보니까 첫 줄에선 하나, 둘, 세 개, 삶과 죽음하고 궁극의 치약탄환, 궁극의 데미지 연계 이렇게 없었죠. 그리고 무기 등급은 모드가 달릴 수 있는 무기 등급이면 상관이 없습니다. 두 개든 한 개든 상관이 없어요. 어차피 모드는 한 개씩밖에 변경이 안 되죠. 자, 이렇게 해서 삶과 죽음을 넣고 모드 변경, 그 다음에 두 번째 무기 치약탄환 넣고 변경, 뭐 이런 식으로 없는 모드를 전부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트릭스터 클래스에 없는 모드들을 모두 변경을 하셨다면 이 총들을 창고로 옮깁니다. 그 다음에 다시 본인이 키우고 있는 부클래스로 접속을 하시면 됩니다. 창고에서 가방으로 옮기신 다음에 분해를 하셔도 상관없는데 뭐 그냥 요렇게 분해를 <laughs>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창고 안에서 바로 분해를 하셔도 됩니다. 다 분해를 하고 박사한테 가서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3등급짜리 모드가 전부 오픈이 되어 있죠. 방어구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. 그런데 아마 이거 모르시는 분들은 안 계실 것 같긴 한데 월드슬레이어 출시되는 기념으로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